자, 그래서 코는 중요한 게 뭐냐면 크게 두 개예요. 이 코, 이 아래쪽 코 끝과 이 콧망울 부분 있죠? 콧망울 부분. 여기를 만드는 것과 그리고 이 콧대 만드는 부분. 솔직히 여러분들도 척 보기에 콧대야 뭐 이렇게 있죠? 콧대가 와이어가 조금 부족하긴 한데 뭐 지금 별 상관없고, 콧대야 뭐 그냥 나중에 뭐 이렇게 내려가지고 만들면 될 것 같고, 그쵸? 이렇게 좀 안쪽으로 집어 넣어다가 이렇게 만들면 될 것 같고, 문제는 저 콧망울을 어떻게 만드느냐인데, 자, 일단은 그냥 간단하게 빠르게 보여주자면 시작은 우리 입술 했을 때랑 똑같아요. 측면 view에서 봤을 때 이 코 윗부분과 코 뭐랄까 이 코 끝부분, 이 코 방울이라고 하나요, 여기를? 왜 끝 좌우를 콧망울이라고 하고 그러는 걸로 하는데, 잠깐만요. 자, 콧망울이 요 바깥쪽이죠. 코 구멍 부분에 있는 좌우측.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콧대, 콧망울, 그쵸? 콧망울, 코끝. 자, 이 부분을 만들 때는 이 코끝 부분이 되는 이 와이어를 잡으신 뒤에 쉬워요. 자, front view. 일단 뽑아서 이 콧망울 부분을 만들어야 되니까 얘네들을 빙 돌려서 약간 3D view에서 보자면 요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한 바퀴 돌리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한 바퀴 돌리고 나서 이 마지막 그 추가를 한 이 선이랑 이 아래쪽 선이랑 브릿지를 해서 여기 구멍을 만드는 거예요. 이게 기본적인 콧망울을 만드는 방법이에요. 여기 측면 부분을 뽑아서 빙 두른 다음에 그 아랫부분과 이 십자틀 아랫부분 여기를 브릿지 하는 거예요. 여기다가 나중에 커넥트를 해서 더 이렇게 콧구멍을 좀 더 이렇게 원형으로 만들어주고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는 게 기본적인 콧망울을 만드는 방법이에요. 자, 그러면 다시 시작을 해보자면 제가 이 눈, 코, 입, 아니, 눈이나 입, 얼굴 뭐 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모델링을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 평면 view에 들어와서 만드세요 라는 말을 많이 했어요. 그쵸? Top view, front, left, right 이런 식으로. 3D view는 어디까지나 얘의 모양새가 어떠한지, 그리고 사용할 땐 항상 이 여기를 이게 아니라 원근법이 들어간 이 부분이 아니라 여기 있는 이 모드로 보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 이유는 원근법이 들어가면 왜곡이 생기기 때문에 그게 맞지 않는다. 근데 굳이 지금 갑자기 이걸 다시 왜 말씀을 드리냐? 제가 코를 만들 때만은 약간 3D view를 사용하면서 만들라고 해요. 왜냐하면 콧망울의 경우는 그냥 2D로만 제작을 해버리면 너무 어려워져요. 오히려 감을 못 잡아요. 그래서 3D view도 쓸 거다라는 거를 말씀드리는 거고, 자, 이제 Shift Move로 쭉 뽑으시고 여기서 뒤로 빠져야겠죠? 이렇게 두 번 움직여야, 자, 이건 그냥 이게 낫겠네요. 이렇게 뒤로 빠지면 저 3D view에서 뒤쪽으로 나가는 게 보이죠? 그리고 정면 view에서 옆으로 이렇게 빼줘야 저희 3D view에서도 옆으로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저거를 염두하시면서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측면 view에서 봤을 때 와이어가 이렇게 꺾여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얘들을 세워줄게요. 겹쳐 있는 게 있었네. 원래는 이런 거 생기지 않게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자, 얘는 너무 기울이면 안 되겠네요. 아니, 너무 세우면 안 되기 때문에 안 되겠네. 얘는 살짝. 언제나 폴리곤의 면들이 균일한 면적으로 있게 조절을 해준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편합니다. 그렇게 하면 모델링이 잘 돼요. 근데 나는 나름 정면에서도 면을 균일하게 줬고 측면에서도 나름 면을 균일하게 줬는데 3D view에서 보니 그렇게 동그랗지가 않아요. 서양인들이라면 이렇게 길쭉한 코가 나올 수도 있겠지만 현재 우리는 뭐 그렇게까지 생각을 하지 않았고 일단은 동양인 기준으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긴 코는 별로 맞지 않습니다. 따라서 얘네들을 잡고 여기에서 살짝 이렇게 밀어줄게요. 여기에서 이제 좀 동그래 보이도록. 그리고 이 마지막에 있는 건 여러분 지금 코 끝에 콧망울 끝부분 만져보면 여기가 푹 들어갈 거예요.
자, 여기 안쪽. 자, 여기 부분이 들어가죠? 한 바퀴 돌아서 들어가듯이. 그렇기 때문에 얘 역시 잡고선 이렇게 넣어줄 거예요. 나중에 코 모델링을 할 때 여기 지금 선이 와이어가 저 안쪽으로 들어가는 게 보이죠? 그래서 나중에 헷갈려서 저거 왜 꺾여 있어 하면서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거 잘 챙기시고 여기에도 지금 여기 이렇게 코를 타고 내려오는 원래대로라면 이 라인이 있죠. 측면에서 봤을 땐 이 라인 얘랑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살짝 꺾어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이런 식의 동그란 모양이 나왔어요. 그리고 뭐 측면도 됐고 3D view도 나름 됐는데 정면 view가 아직 조금 부족하죠. 이 부분을 잡고 이 끝선, 이 동그랗게 내려오는 이 와이어의 이 그 실루엣을 보고 이렇게 얘도 이렇게 돌아오죠. 돌아서 내려오죠. 이걸 보고 살짝 이렇게 구부려주면 좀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좀 너무 뒤로 간 감이 있긴 한데 그렇지도 않나? 좀 많이 뒤로 간 감도 있긴 한데 뭐 일단은 자, 그리고 아까 전에 말을 한 다 돌렸으면 여기 아래에 있는 와이어를 잡고 그리고 이 코 부분 여기를 봤을 때 얘 부분이죠. 너무 위쪽으로 올라가 있어서 콧구멍이 되어야 될 부분이 한참 그거가 되니까 좀 이렇게 할게요. 자, 이렇게 잡고 여기서 브릿지 이렇게 하면 콧구멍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앞서 말한 것처럼 여기에 커넥트를 선을 한 두 개 정도 주시고 이렇게 좀 넣어서 동그랗게 모양을 만들어주면 돼요. 그리고 지금 여기에서도 살짝 이렇게 내려줘야겠죠?
여기서도 보면서 처음엔 코 만드는 게 좀 어려울 거예요. 실루엣 잡는 게 이렇게 뭐랄까 동그랗게 돌리는 게 아직 익숙치가 않아서 좀 힘드실 테지만 천천히 해보시면 됩니다. 이런 부분은. 이렇게 잡고 얘도 이렇게 좀 올려야 동그래지겠죠. 다른 이 측면view, 정면view를 다 돌아가면서 보면서 만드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부분을 잡고 쭉 올리신 다음에 얘는 collapse 이렇게 하면 콧구멍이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자, 정면에서 봤을 때 좀 이렇게 안쪽으로 가야죠. 콧구멍이 이렇게 들어가서 저 위쪽으로 갈 테니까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가 좀 두꺼운 감이 있네요. 여기가 그렇게 두껍진 않으니까 헷갈리면 자기 코 만져보면서 만드세요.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드렸었던 이것도 있죠? 이것들도 보면서 하세요. 저번에 보니까 다른 반 학생들은 제가 이거를 한 3번인가 줬는데도 안 보면서 하더라고요. 보면서 하는 게 자기한테 좋아요. 자, 코 마저 할게요. 지금 삼면도를 보면 알겠지만 제가 아직 여기 콧망울의 윗부분이 되는 부분, 이 부분을 아직 만들질 않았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여기 있는 선들을 잡아서 Shift Move로 그 다음에 스케일을 조정을 해서 이렇게 해서 만들 거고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 콧대 부분은, 여기 부분은 이쪽으로 Shift Move를 한 다음에 일단은 스케일로 이렇게 줄일 거예요. 이렇게 해서 줄일 거예요. 왜 그런지 지금 진행하면서 보여줄게요. 자, 우선 말한 것처럼 여기를 잡고, 얘는 필요 없겠죠? 여기를 잡고 정면, 자, 다른 view들을 봐가면서 쭉 뽑아서 올릴게요. 얘도 이렇게 뒤로 빼고, 근데 지금 크기가 안 맞죠? 얘도 보면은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까지 올라와서 들어가고 얘도 이렇게 했는데 지금 이 라인에 안 맞고 여기도 이 라인에 안 맞아요. 그래서 스케일로 이렇게 줄여줄 거예요. 이렇게 맞춰주고요. 여기는 조금 이번엔 너무 부족하니까 이렇게 해서 맞춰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만들고 보니 여기 십자 틀에 와이어가 부족해서 하나 더 만들어주고, 항상 세팅창으로 Shift Move를 누르시면 여기 엣지 모드로 변경이 되면서 실루엣을 망치지 않으면서 와이어를 움직일 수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이렇게 해서 맞춰주고, 썼으면 항상 None으로 다시 바꿔놓고요. 컨트롤 Shift W로 Target Weld 이렇게 붙여줄게요. 이상한 부분 없죠? 저기가 살짝, 자, 봐가면서, 자, 이제는 여기 있는 콧대 부분에서 쭉쭉 뽑아서 나올 거예요. 자, 다른 데 잡히지 않았는지 확인 잘 하면서, 제가 여기에서 얘를 잡고서 바로 여기까지 올리지 않는 이유는 뭐냐면, 어디까지나 현재는 여러분들이 처음 해보는 거기 때문에 일단은 좀 보기 편하게 가려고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나중에 실력이 쌓이고 뭐 이제 실력이라고 해야 이제 경험이 쌓이고 나면은 그냥 여기서 그냥 같이 올려도 돼요. 근데 여기에서 같이 올릴 때 지금 보면은 얘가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얘가 이렇게 들어갈 건데, 그러면 얘가 당연히 여기랑 부딪히게 돼요. 아, 여기로 들어간다. 가 맞겠죠? 여기로 들어가게 될 건데, 그러면은 바로 이렇게 올려가지고 하면은 여기에다가 선을 몇 개를 추가해야 하는지 처음에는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실루엣도 미리 한번 볼 겸, 그리고 선이 몇 개 필요한지도 볼 겸, 자, 여기서 한번 뽑아 볼게요.
자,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뒤로 하나 필요하죠? 보기 편하게 스케일 좀 줄이고, 자, 하나, 둘, 네. 자, 다시 여기서 잡고 좀 줄여다가 지금은 어디까지나 몇 개 필요한지 알려고 그러는 거니까 너무 막 그렇게 할 필요는 없이 그냥 일단 쭉쭉 뽑을게요. 이렇게 하면 되겠죠? 여기는 굳이 안 돌려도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보시고 난 뒤 이렇게 해서 올릴 때 하나, 둘, 셋, 넷. 얘는 미리 좀 해보자면 얘는, 아이고, 퀵 슬라이스를 누르네. Target Weld로 얘는 여기에 갖다 붙여야 되니까 여기에는 줄이 총 3개 필요하게 될 거예요. 와이어가 총 3개 필요하겠죠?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거 하기 전에 3개인 거 어차피 확인했으니까 하나만 준 뒤에, 왜냐면 여기도 어느 정도 굴곡이 필요하잖아요. 여기 살짝 굴곡 준 다음에 chamfer로 할게요. 조금이라도 곡면이 들어가는 편이 좋겠죠? 자, 그게 많이 주지는 않았어요. 지금 제가 맨 처음 눈 만들 때 얘를 많이 꺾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눈물 샌 부분이 좀 길쭉하죠? 나중에는 눈 만들 때, 여기 애초에 눈을 만들 때, 아, 그러고 보니 내 게 아니구나. 이 눈을 만들 때 처음에 그 각도 조절을 조금 신경 쓰셔서 하시면 됩니다. 어쨌든 Target Weld로 순서대로 이제 가져다 붙이세요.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뭐 헷갈리거나 이런 거 없이 되게 편하게 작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맨 처음 설명을 할 때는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요. 물론 여러분들이 나중에 그런 게 쌓이고 그 경험이 쌓이고 방금 제가 말을 한 것처럼 이 눈에 밴드를 주고 난 뒤에 그 다음에 얘를 그 회전으로 로테이션으로 어느 정도 돌리는지 그거에 따라서 이 눈물샘이 얼마나 깊어질지 이런 거를 초반에 생각을 하면서 제작을 하는 거, 이런 게 경험이 쌓이다 보면은 방금 전처럼 이렇게 뽑아다가 뭐 하나하나 target weld로 안 붙여도 되겠죠. 경험이 쌓이다 보면은. 자, 이렇게 하시면 되고 지금 다른 건 다 좋은데 이 콧잔등의 와이어가 지금 하나밖에 그냥 통짜잖아요. 통짜죠? 그래서 와이어가 너무 안 예쁘니까 이렇게 잡고 커넥트 하나만 주세요. 그 다음에 Shift X로 이대로 쭉 내린 다음에 약간 실루엣 삼면도가 더 안 보이니까 아직 좀 더 잘 보이게 0.1 맞춰주시고 와이어가 뭐 크게 문제가 되진 않네요. 얘가 지금 너무 꺾여 있죠? 이 와이어가 너무 꺾여 있으니까 이 점만 잡고 살짝 빼줄게요. 약간 이렇게 이 부분은 약간만 꺾여 있으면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이제 이런 식으로 이 디터칭을 좀 해주셔야 나중에 어색한 게 줄어들겠죠? 덧붙여서 얘도 좀 줄일게요. 이쪽으로. 여기를 좀 줄여야겠네. 이렇게 와이어를 해야. 그리고 여기도 똑같이 좀 줄여야 실루엣이 훨씬 좋아지겠죠? 제 누누이 말하지만 실루엣을 만약에 모델링 하는 데 있어서 혹은 모델링 뿐만 아니라 다른 작업을 하는 데 있어서 제일 신경 써야 될 게 뭐냐라고 한다면 실루엣이에요. 왜냐하면 실루엣을 잘 뽑아 놓으면은 나중에 뭐 다른 게 뭐 디테일이나 뭐 그런 거 이런 거 저런 거가 좀 떨어지더라도 실루엣이 잘 잡혀 있잖아요. 그게 있어 보여요. 예전에 엔진 같은 거 제가 얘기했을 때도 있죠. 다른 거 다 못해도 조명 잘, 그 조명이나 연출을 잘 해놓잖아요. 그럼 또 있어 보여요. 그게 가장 그거 한 게 뭐냐면 너무 그 19금 영화 보여주는 게 아닌가 싶긴 한데 블루 이러면 나올라나? 들신.
우리 킬빌 같은 거 영화 보다 보면은 그 쿵푸 아이 아니지, 그 뭐냐, 팬더 나와서 쿵푸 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 이름이 뭐였죠, 영화? 팬더 나와가지고 하는 애니메이션이잖아요. 어, 쿵푸 팬더. 그것도 보면은 왜 전투씬에 이렇게 이렇게 이것저것 많이 해놓는 게 아니라 이 인트로나 그런 것들 봤을 때 가끔 있어요. 배경을 파란색이나 아니면 빨간색으로만 처리해놓고 인물 캐릭터 같은 것들도 그냥 검은색이나 하얀색으로 표현을 해놓는 거예요. 그럼 그렇게 연출을 했을 때 중요한 거는 실루엣이 되겠죠? 그리고 웃기게도 그렇게 표현을 해놨을 때 실루엣이 잘 잡혀 있으면은 그렇게 되게 단조로운 연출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되게 있어 보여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실루엣을 많이 강조를 하고 그리고 되도록이면 엔진도 배워라 라고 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아, 안 나오네. 자, 어쨌든 뭐 설명을 했으니 여러분들도 알고 있는 부분일 거라 생각을 하고요. 이렇게 하고 자, 코 모델링은 일단 이걸로 할게요. 그리고 한 40분쯤에 저희 인중만 만들게요. 인중 별거 없어요.